안녕하세요. 두줄이네입니다. 얼마 전부터 아이 이름으로 정기 후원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뭔가 뿌듯하고 그 뒤로 후원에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꼭 정기 후원이 아니더라도 일부 판매 수익의 일부를 비영리 단체를 통해 후원하는 키키타운의 볼캡 모자를 오늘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와 편하게 다니고 싶을 때는 볼캡 모자만한 게 없기도 하거든요. 사실 처음에는 키키타운 모자가 너무 예뻐 골랐는데요. 마침 수익금 일부를 후원한다고 하니 널리 널리 더 소문내고 싶어지더라고요. 특히 편하게 맨투맨 티셔츠 위에 잘 어울리는 모자라서 데일리 룩으로도 맨날 맨날 착용하게 돼요. 키키타운은 마치 모든 사람이 모자를 쓸 수 있도록 꽤 많은 고민을 한 브랜드 같아요. 뒤통수가 납작한 사람, 동그랗게 튀어나온 서양인 두상, 개개인의 두상에 맞게 타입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저도 모자가 안 어울리는 편인데 제법 잘 어울린다는 소리를 들으니 기분도 좋아지더라고요. 모자의 디테일한 모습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카메라로 여기저기 꼼꼼하게 한번 담아봤어요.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 그린 컬러감이 너무 세련되고 예쁘고 흔하지 않아요. 길이 조절하는 부분도 모자의 하나 디자인처럼 느껴지고요. 안쪽까지도 예쁠 필요가 있네요, 이제는. 모자 설명은 제가 직접 영상으로 촬영해봤어요.
캡 부분이 굉장히 이제 심지가 있긴 한데 이게 보통 이제 봉긋 서 있지 않고 굉장히 이제 조금 납작한 편이에요. 처음에 이제 배송 왔을 때부터 이 상태여서 굉장히 얼굴이 갸름하게 보이고요. 이 챙이 느끼셨겠지만 다른 모자보다 길어요. 그래서 조금 얼굴이 좀 크다 하시는 분도 작게 보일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깊이감도 좀 깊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제가 썼을 때 딱 여기 귀 위까지 덮어서 이제 모자 쓰면은 전 잘못 쓰면 이렇게 좀 둥둥 뜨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둥둥 뜨지 않고 쑥 잘 눌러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컬러도 다양한데 저는 이제 그린으로 선택했는데 여기 이제 모자 포인트 부분 다 그린이고 하얀색으로 로고만 포인트가 있어서 쓰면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조금 그래도 내 사이즈 안 맞는다 싶으면은 이렇게 편하게 사이즈 조절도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디테일을 좀 보여드리면 모자 안쪽도 이렇게 로고가 있어서 디테일을 좀 전반적으로 살렸어요. 소재도 좋고 이 두상 타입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또 고를 수가 있어요. 모자 사이즈는 S, M 고를 수가 있는데 음, 저는 조금 이제 두상이 좀 큰 편이라서 M 골랐는데 딱 맞아 떨어져요. 요거는 주말에도 아니면 평일에도 정말 제가 하루에 한 번씩 꼭 쓸 정도로 요새 애용하는 패션 아이템이에요.
지금까지 키키타운 볼캡 모자 소개였습니다. 끝!